안녕하세요, 박서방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그 영상 중에 이 발바토스 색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요거 좀 확인해 보려고 여쭤보려고 공방장님을 모셨습니다. 공방장님, 이 색상 올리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그쵸, 공방장님?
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지금 막 바로 설명 들어가시게요?
네네.
이거 언제 만드신 거예요?
처음에 발바토스 나오고 가조립은 했다가 도색은 한 2달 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개월수는 기억이 안 나네요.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일주일 정도 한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네.
자, 이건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하신 건지 한번 차근차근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베이스 보이는 화이트 톤은 서페이서를 기본 올리고 유광 화이트에 유광 화이트 올리고 거기다가 이제 화이트 펄을 올리고 반광 마감을 한 거고요.
네.
그 다음 이제 골드 보이는 클리어 골드인데 유광 블랙, 실버, 그 다음에 클리어 골드,
아, 화이트 펄의 반광 마감. 네. 네. 서페이서 올리고 유광 블랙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메탈릭 실버 올리고
네. 메탈릭 실버를 올리고 clear overcoating을 하는 거예요.
clear gold로 overcoating.
골드, 네, 골드, clear overcoating.
그 위에 또, 아, 반광 마감.
그리고 반광 마감.
아, 저것도, 아, 골드도 반광 마감을 하셨다.
전체적으로 마감은 다 반광이에요. 예, 전체적인 색감 보이는 건 다 반광입니다.
네, 좀 저 파란색 색감은 어때요?
저거는 서페이서 기본 올리고 유광 검정을 반짝거리게 올려야 돼요.
네. 예, 유광 블랙,
예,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블루 펄, 그리고 또 반광 마감
블루 펄, 반광 마감. 지금 말씀하신 것들은 도료가 어떤 메이커를 이제 사용하신 거죠?
IPP 사용했습니다.
IPP에서 나온 거?
네.
IPP 중에 블루 펄이라고 하면은 그 뭐 PM 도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냥 뭐 펄인데 흰색에 뿌리면 프리즘 효과를 약간 블루가 보이지만 검정색에 블루 펄을 뿌리면 저렇게 색이 변합니다.
색상은 일단 그 정확한 도료를 알고 싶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조색을 통해서 만들어진 블루인 거죠, 저거는?
네. 아니, 그냥 조색은 아니고요.
네.
IPP blue pearl을 팔아요. 그 색을 검정색 위에 뿌리면 저런 효과가 나와요.
네, 아이고. 그럼 레드는 어떤 걸 하셨어요?
레드는 서페이서 올리고 유광 블랙 올리고 거기다 메탈릭 실버 올리고 클리어 레드 올리고 반광 마감한 거예요.
저것도 그냥 레드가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 하지 도색을 많이 하시고 클리어 레드로 올리고 반광 마감하신 거군요. 그럼 저 동력선 같아 보이는 팔이나 이런 데 보면 저 메탈릭한 실버 느낌 나는 건 저건 어떻게 하셨어요?
실버는 메탈릭 실버고요. 골드는 super fine gold, 다 IPP사입니다.
또 네오프레임의 색톤이 보통 뭐 두세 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스톤 움직이는 부분, 가동되는 부분은 뭐 골드, 아까 말씀드린 메탈 IPP에서 나오는 super fine gold를 썼고,
음, 음,
실버 쪽은 아이언 실버하고 메탈릭 실버를 섞어서 두색 가진 않고 따로따로 부위를 칠한 거고요.
음, 음,
저기 무장은 gunmetal, light gunmetal, 그 다음에 안쪽에 마스킹한 부분은 아이언 실버.
네.
날 쪽은 아이언 실버고 전체적으로는 gunmetal이나 light gunmetal 이 두 색을 섞어서 칠한 거예요.
지금, 네. 지금 거의 IPP 거로 지금 다 하신 거죠?
전체적으로 다 IPP입니다.
지금 이제 IPP는 메탈릭 도료 아니고서는 잘 사람들 뭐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인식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많이 계신데, 화이트나 이런 거 하실 때도 다 그냥 IPP로 다 하신 거죠?
IPP가 일반 원색 도료도 있지만 메탈릭 도료 더 특화됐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선호해서 쓰는 것 뿐이에요.
네. 네.
뭐 도료 자체가 뭐 이상이 있거나 하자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분재는 미스터비에서 받쳐주지 못한 메탈릭 도료는 IPP를 많이 선호를 하죠.
음, 음,
또 다양하기도 하고.
음. 알겠습니다. 이게 좀 말씀하신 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어야 될 텐데 너무 어렵다고 그냥 포기하시는 건 아닐지 좀 걱정도 좀 되네요. 쉽지 않은 도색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완성이 된 거라 설명이 좀 이렇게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가 또 답을 드릴 수 있으면 드리겠습니다. 혹시 설명을 더 하고 싶었는데 못한 부분 있으면 얘기 좀 해주십시오.
없으면 뭐 기본적으로 질문하신 분이 기본적으로 뭐 도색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기본 도색을 하실 줄 아실 분이면 제가 이렇게 설명만 해도 다 아실 거고, 도색은 처음인데 도색 이뻐서 물어보시는 거는 이렇게 지금 말씀드려서 하는 게 좀 한계가 있죠.
네. 네. 그렇겠죠. 맞아요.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말씀으로 안내 드리는 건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색상이 발색이 워낙 좋게 잘 나와서 충분히 관심 가질 만한 그런 키트예요. 근데 지금 말씀 중에 충분히 다 들으셨겠지만 흰색이고 파란색이고 골드고 실버고 가릴 거 없이 다 IPP로만 했다. 마감은 다 반광으로 했다. 네. 배우고 싶으면 우리 공방장님 찾아오면 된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공방장님 안녕.
안녕.